국내 트로트의 상징으로 불리며 수없이 많은 생방과 대형 콘서트를 흔들림 없는 프로로 완주해온 장윤정. 그런 그가 한 방송 촬영 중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의 감정을 무장해제했다. 계기는 신야 빈예서의 무대였다. 시작은 조용했고 반주도 군더더기 없이 미니멀했다. 그러나 한 소절 한 호흡이 쌓일수록 노래는 마치 누군가의 삶을 역재생하듯 과거의 복도를 천천히 걸어 들어갔다. 중반부 카메라는 장윤정의 얼굴을 비췄다. 눈가가 금세 젖었고 손끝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애써 웃음으로 눌러보려 했지만 결국 고개가 툭 숙여졌다. 관객석의 웅성임도 출연자들의 가벼운 농담도 그 순간만큼은 정지했다. 같은 무대를 지켜보던 김연자 역시 말을 잇지 못했다. 무수한 메이저 무대를 통과해 온 전설들이 동시에 숨을 고른 밤, 무엇이 그들의 단단한 감정선을 무너뜨렸을까? 이날 방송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다음 세대가 한 프레임 안에 포개지도록 설계된 전설 특집이었다. 원로 가수들 앞에서 신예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를 다시 발음하는 자리. 스포트라이트가 주인공의 이름을 부르기 전 10대의 아직 앳된 얼굴을 가진 빈예서가 마이크 앞에 섰다. 그가 고른 곡은 장윤정이 데뷔 초기에 녹음했지만 끝내 세상 밖으로 내보내지 못한 미공개곡, 오랜 시간 팬들 사이에서 숨은 눈물의 명곡으로 회자되던 노래였다. 제목처럼 바람이 길을 만드는 순간의 쓸쓸함, 기어이 다시 걸어나가야만 하는 사람의 결심말로 꺼내지 못했던 청춘의 균열. 이 악보 사이사이에 숨어있던 곡. 빈예서는 그 오래된 감정을 모사하지 않았다. 그는 음정의 정확함보다 문장의 의미, 기교보다 여백을 택했다. 첫 소절에서 모음을 길게 놓아 감정의 문턱을 낮추고 후렴 직전의 호흡을 한 박자 더 길게 잡아 청자의 심장을 기다리게 만들었다. 선율의 꺾임은 과장되지 않았고 비브라토는 필요할 때만 짧게 흔들렸다. 소녀의 목소리에서 흔히 기대하는 투명함 위로 어른의 서늘한 체념이 얇게 겹쳐졌다. 화면 너머 시청자와 스튜디오의 시선이 동시에 빨려 들어갈 때 장윤정의 표정도 함께 과거로 미끄러졌다. 그가 지켜낸 수많은 프로의 자세가 잠시 무력해지는 것처럼 보일 만큼 장면은 조용히 강렬했다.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풀렸을 때 MC가 조심스럽게 이유를 물었다. 왜 눈물이 났느냐고. 장윤정은 말을 고르며 서랍을 하나씩 여는 사람처럼 천천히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담담히 말했다. 이 노래는 한때 자신이 세상에 설명할 수 없었던 시절을 붙잡아 두기 위해 만든 조각이었다고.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했던 그 시간의 온도, 소리 없는 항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다짐, 오래전에 버려둔 감정이라고 여겼는데 오늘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는 고백은 단지 한 곡에 대한 후기라기보다 자기 자신에게 보내는 오래된 답장처럼 들렸다. 그 말이 끝나자 스튜디오는 더 조용해졌다. 침묵도 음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체감하던 순간. 김연자는 평소의 냉정함으로 유명하다. 정확한 평, 간결한 언어, 가벼운 과장은 없는 심사. 그런데 이날만큼은 쉬이말을 붙이지 못했다. 한참을 바라보다 그는 짧게 그러나 단단하게 입을 열었다. 오늘 빈예서는 노래를 부른 게 아닙니다. 삶을 건넸습니다. 기억을 불렀고 누군가의 상처를 어루만졌습니다. 이 평가는 칭찬의 포장지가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 일어난 일을 현장에서 가장 정확하게 요약한 문장이었다. 이어진 한마디가 오래 남았다. 다연아. 팬 네이 도옥지오 넨 식스라 로이소아이 트럭 타입. 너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트로트다. 데뷔 연차로는 설명할 수 없는 성공. 재능의 가능성에 대한 예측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의 선언. 그렇다면 빈예서의 바람길은 무엇이 달랐을까? 첫째, 해석의 방향이 정확했다. 트로트의 감정 코드를 과잉의 제스처로 번역하지 않고 말하듯 붙잡았다. 둘째, 호흡이 서사와 맞아 떨어졌다. 한 줄의 끝에서 감정을 밀어붙이기보다 다음 줄의 첫 음절에 여운을 걸어두는 방식으로 서사를 촘촘히 묶었다. 셋째, 진심의 속도가 빠르지 않았다. 최고조의 고음을 당겨 폭발시키는 대신 고요의 압력을 올려 천천히 수위를 채웠다. 그래서 듣는 사람의 마음은 논란보다 납득을 먼저 경났다. 기술이 앞서지 않고 기술이 감정을 따라가게 만든 설계. 그게 이 무대가 지닌 힘의 정체였다. 이날의 파장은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외부로 번졌다. 실시간 검색창에 이름이 오르고 클립 영상은 업로드 직후 가파른 속도로 공유됐다. 몇 번을 돌려봐도 눈물이 난다. 왜 우는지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마음이 먼저 알아들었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트로트 마니아뿐 아니라 장르에 익숙하지 않던 시청자까지도 링크를 눌렀다. 누군가는 세대가 순간 하나가 됐다고 적었고 또 다른 이는 장윤정의 표정이 모든 것을 증명했다고 썼다. 대중 반응의 결론은 간단했다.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잘 들리는 진심이라는 것. 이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더 있다. 두 사람 사이에 오래전부터 얇지만 단단한 연결선이 있었다는 사실. 빈예서는 여러 방송에서 가수가 되겠다고 결심한 순간을 장윤정의 검은화를 처음 들었을 때라고 밝힌 바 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또박또박 무대를 채우는 선배의 모습을 동경하며 마음속에 트로트를 품었다. 반대편의 기억도 남아있었다. 장윤정은 빈예서의 첫 오디션 무대를 잊지 못한다며 심사가 끝난 직후 제작사에 직접 전화를 걸어 이 재능은 반드시 누군가가 지켜줘야 한다고 강조했다는 후일담. 일방적인 팬심과 단발성 가르침을 넘어 서로의 시간에 들어가 앉아있던 인연. 그 선이 이날 같은 무대로 연결되면서 스승과 제자를 넘어 자기 과거와 자기 미래가 만나 서로를 비춰본 드문 장면이 만들어졌다. 장르의 관점에서도 이날은 기록할 만했다. 트로트가 선택하는 감정의 질감, 즉 서늘함과 따뜻함이 동시에 배어있는 톤을 10대의 목소리가 과장 없이 소화했다는 사실. 흔히 트로트 해석에서 기대되는 과시의 곡선을 비워내고 대신 서사의 골격을 세웠다는 사실. 이 두 가지는 향후 신예들이 어떤 방향으로 레퍼런스를 삼을지를 예고한다. 시원한 고음이나 현란한 꺾기보다 말의 무게와 쉼의 쓰임이 중심으로 이동하는 변화. 이날 무대는 그 전환점을 시청자의 귀에 각인시켰다. 제작진의 연출은 의도적으로 절제되어 있었다. 카메라 워킹은 과한 줌인을 피했고 클로즈업은 눈물의 낮장면보다 호흡의 리듬을 따랐다. 조명 역시 극적인 색을 더하기보다 톤을 낮게 유지하여 노래의 온도를 보존했다. 이 선택들은 모두 같은 결론으로 모였다. 진심이 화면을 압도하도록 제작은 반걸음 뒤로 물러난다. 이건 예능이면서 동시에 다큐멘터리의 태도였다. 결과적으로 무대의 중심에 사람만 남았다. 방송 문법으로 보면 구성 역시 교과서적이었다. 초반의 조용한 도입, 중반의 감정 상승, 후반의 정적과 고백, 그리고 에필로그처럼 이어진 선배들의 평갈등은 크지 않았지만 감정의 농도는 깊었다. 덕분에 시청자는 심사가 아니라 목격을 했다. 누군가의 기술을 판정하는 시간이 아니라 누군가의 시간이 노래로 피어나는 순간을 함께 지켜보는 경험. 이 차이가 시청 후의 여운을 오래 남겼다. 다시 장윤정으로 돌아가 보자. 그는 늘 밝고 단단한 이미지의 상징이었다. 무대 뒤의 고단함을 예능의 유쾌함으로 덮을 줄 아는 베테랑. 그런 그가 눈물을 보였을 때 대중이 놀란 건 눈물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눈물이 어떤 문을 열어젖혔는지 때문이었다. 잊었다고 생각했던 감정을 다시 꺼내는 일은 쉽지 않다. 그러나 그는 그 일을 무대 한가운데 서 했다.
스스로를 감추지 않으면서도 무대를 자기 서사로 점유하지 않는 균형. 그의 고백은 빈예서의 무대를 빛내는 동시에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동일한 선상에 올려놓았다. 그 결과 시청자는 한 사람의 성장과 또 한 사람의 계승을 같은 호흡으로 받아들였다. 빈예서에게 이날은 증명의 시간이면서 선언의 시간이었다. 단지 잘할 것 같은 신인이 아니라 지금 이미 존재하는 목소리임을 보여줬다. 그는 음을 세우기보다 문장을 살렸고 감정을 붓는 대신 감정이 스스로 차오르게 기다렸다. 그래서 가능한 문장. 트로트의 미래라는 말이 종종 가볍게 쓰이지만 이날만큼은 과장이 아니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미래라는 말조차 불필요했다. 무대가 끝나기 전부터 그는 현재였다. 방송이 남긴 질문은 단순하다. 이후에 빈예서는 어떤 노래로 어떤 여백으로 또 어떤 침묵으로 자신의 세계를 확장할 것인가. 바람길에서 보여준 서사적 호흡과 정직한 톤을 유지한 채 자신의 오리지널 곡으로 같은 밀도를 만들 수 있을까? 대중은 이미 대답을 준비했다. 클립을 반복 재생하며 문장 사이의 떨림을 발견하고 호흡의 길이에서 진심의 속도를 읽어낸다. 이렇게 확보된 신뢰는 숫자 이상의 자산이다. 다음 무대가 어떤 노래이든 관객은 설명보다 납득을 먼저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날을 기억하는 또 다른 방식은 관계의 서사다. 선배와 후배, 스승과 제자, 팬과 아티스트를 넘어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내가 서로를 비춰본 시간. 장윤정은 빈예서를 통해 자신의 청춘과 다시 만났고 빈예서는 장윤정 앞에서 자신의 꿈을 현실로 데뷔시켰다. 같은 곡을 두 사람이 각자의 시간으로 재해석하며 음악이 세대를 연결하는 방법을 증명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연결의 증인이 되었다. 정리하자. 이날의 무대는 경연이 아니라 기록이었다. 잘 짜인 편집과 화려한 조명이 만든 쇼가 아니라 한 곡이 한 사람의 삶과 또 다른 사람의 시간을 동시에 깨우는 드문 장면. 장윤정의 눈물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음악이 여전히 그에게 유효하다는 증거였다. 김연자의 침묵은 단순한 놀람이 아니라 말을 더하지 않는 것이 최고의 찬사라는 오래된 지혜였다. 그리고 빈예서의 노래는 대답이었다. 노래란 목소리로만 부르는 게 아니라 마음을 꺼내 건네는 이름을. 그날 밤 스튜디오에 남은 것은 박수 소리보다 길게 울리는 여운이었고 화면을 끄고도 한동안 이어지는 침묵의 온기였다. 시간이 지나면 화제는 바뀐다. 하지만 어떤 무대는 계절을 건너도 소환된다. 누군가의 힘든 하루 끝에서 이유 없이 다시 틀어보게 되는 영상처럼 우리는 아마 오랫동안 이 장면을 떠올릴 것이다.
선배의 눈물과 후배의 목소리가 한 점에서 만나던 장면, 바람길이라는 제목처럼 보이지 않던 길이 한 곡의 바람으로 열리던 순간, 그날 이후로 트로트는 조금 더 넓어졌고 우리는 조금 더 깊어졌다. 그리고 빈예서의 이름은 하나의 가능성을 넘어 하나의 현재로 자리 잡았다. 음악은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세상을 움직인다.